아, 지금 들어갔어요. 곧바로 들어가네. 인사할 시간도 없었는데 어떻게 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시시한 아침입니다. 오늘 드디어 수술 당일이에요. 수술할 때 막 여기다 뭐 이렇게 막 붙인대요. 그래갖고 그거 떨어지면 안 된다고 스킨도 못 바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발라서 첫 장면부터 부시시합니다. 이해 부탁드려요. 지금 시간은 9시 52분. 저는 12시에 수술을 합니다. 떨려. 오빠 준비 다 됐어요?
갑시다.
어우, 편하게 입으신 거 오랜만이네. 모자는 왜 썼어?
아, 머리가 이상할 수가 있어요.
안 쓴 게 훨씬 잘생겼는데 오늘은 쓰지 마.
아,
뭐야? 네, 마스크 꼭 챙겨야 돼요. 마스크 안 쓰면 못 들어갑니다. 병원 도착했습니다. 아, 심장이 엄청 뛰기 시작했어. 짐은 지금 안 내려도 되나?
예?
짐.
제가 알아서 할게요. 당신은 저기 수술이나 잘 받으세요.
아, 무서워 죽겠어.
저도 무서웠어요.
오빠 왜? 눈?
예?
그치, 그것도 무서울 것 같아. 무서워.
눈이건 뭐건 간에 어릴 적에 뭐 할 적에 그냥 병원 자체가 무섭더라고.
아, 수술은 무섭지, 더 무섭지.
이쪽인가요? 아, 지금 들어갔어요. 곧바로 들어가네. 인사할 시간도 없었는데 어떻게 하지? 아무튼 수술 잘 받아.
저 병실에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갑자기 병실에 들어오라더니 병실은 아니고 대기실 같아요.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 누우래요. 무서워. 환자복 다 갈아입었습니다. 이거 입고 수술하나? 오.
아니, 예뻐요.
지금 선생님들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주사 놓고 막 아픈 거 주사 여기도 놓고 있다가 여기도 맞는데 동의서 엄청 받아갔지, 무섭게.
예뻐요, 예뻐. 아, 원래 수술하면 다 그래요. 아무튼 수술 받기 전에 한번 소감 좀 한번.
한 시간 후에. 아, 가까우지 마, 무서워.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소감 없어, 무서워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열심히 잘하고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한마디만 해줘요.
건강하게 돌아올게요.
네.
근데 이따가 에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은 좀 이따 수술 다 끝나고 카메라 켤게요.
방금 선생님이 오셔서 여기 그리고 가셨어요. 여기 짠다고. 나 여기 흉터 생겨, 오빠 그러면?
아무튼
<laughs> 왜 이렇게 공손해?
수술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예. 요것도 나름 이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린 거예요.
저 이제 수술 들어갑니다. 안녕.
잘 갖고 와.
이렇게 휠체어 같은 거 타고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잘 갔다 와. 자, 지금 의사 선생님 수술 종료했고요. 얘기를 들어봤는데 수술 아주 잘 끝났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3일 동안 병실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휴식을 취해야 되거든요. 입원을 해가지고 지금 병실에 들어왔습니다. 1인실로 했고요. 토깽 씨가 편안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욕실, 일단은 휴식실? 거기에서 한 2시간 정도 휴식을 취하다가 병실로 들어올 거니까 일단은 토깽씨가 오기 전에 짐 싸놓은 거를 일단은 다 정리를 하고 편안히 쉴 수 있도록 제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토깽씨 비계랑 요런 짐 같은 것들을 빨리 정리를 하고 아무 일 없이 잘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토깽씨가 지금 수술 마치고 들어왔어요. 근데 누워있을 줄 알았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멀쩡해?
회복실에 누워있다 왔어.
그래? 나는 회복실에 누워있다가 와도 막 해롱해롱 거릴 줄 알았는데?
간호사가 자도 된다 그랬는데 잠이 안 와.
응. 아, 잤어요? 잠이 안 와요? <gasps> 이게 지금 수술한 부위예요?
응.
<gasps> 아이고, 안 아팠어?
할 땐 안 아팠는데 지금 아파.
어떻게 아파요?
피부가 쓰라리고 아프고 여기 근육통 있는 것처럼 엄청 여기 다 아파.
네. 근데 목은 왜 이렇게 매요? 목이 매였어요.
세게 말하면 아파.
아, 세게 말하면 아파요? 근데 수술 얼마나 받은지 모르죠? 한 40분밖에 안 받았어.
아, 진짜?
어.
주무세요 하고 약 들어가고 해 이랬어.
네. 아, 끝났어요.
그래서 기억을 못해 하나도.
그렇겠죠, 당연히.
어,
지금 몸 상태는? 뭐 그거, 아, 그거는 그거 아직 마취 덜 풀려서.
좀 어지럽고 힘없는 거.
그나저나 여기 선생님이 오셨는데, 아니야, 아니야, 원래 거지 같아요.
근데 나 되게 거지 같잖아.
<laughs> 그나저나 선생님이 6시부터 물 마실 수 있고 8시인가 그때 죽 나온대요. 그때까지는 금식이래요. 내일부터는 이제 일반식. 예?
진짜 싫어.
배고프죠?
고프고 목마른데 4시간을 참고 죽은 또 8시에 먹어.
어. 어.
6시간 참으라고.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일단은 저도 지금 밥을 지금 아무것도 못 먹은 상태예요.
오빠, 그 오빠 보호자는 어떡하래?
근데 다행히 배달을 시켜 먹거나 다른 가게 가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여기에서 먹는 거는 상관없대요.
음. 아,
나 혼자 먹는데 배달시키기는 조금 좀 그렇고 테이크아웃이나 그런 걸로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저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테이크아웃 해와.
토깽씨랑 똑같이.
그러니까 뭐 좀 사와 오빠 먹어.
근데 또 이쯤 되면은 또 토깽씨 안 먹는다고 안 먹을 순 없잖아요, 또 제가.
산 사람은 살아야지.
그렇죠. 그러면은 저는 좀 먹을 것 좀 사가지고 와서 먹을게요.
난 누워있을게 갔다 와.
그래요.
무통주사 달았어요, 여러분.
응.
그래서 이렇게 별로 안 아픈가 봐, 많이.
그래요?
그래서 많이 아플 땐 요거 누르래요.
응.
왜냐면 내 인스타에 수술한다고 올렸더니 갑상선 수술해야 된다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야.
응. 오.
걱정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응, 응.
여러분 자고 일어나면 끝나 있어요.
응.
그리고 요즘에 무통주사 달아서 그렇게 엄청 아프고 그런 거 아니니까 저 보시고 걱정하지 마세요.
응. 응.
그리고 목소리 그냥 조그맣게 말하는 거는 세게 말하면 여기가 아파서 그냥 그러는 거지 괜찮습니다.
아. 응.
일단은 누워요.
다녀오세요.
네, 누워요, 누워. 그래도 여기가 병원이 좋아가지고 따뜻하고 괜찮아.
그러니까. 온돌이야 또.
응? 괜찮아. 여기 봐.
내가 마스크를 무의식 중에 꼭 써야 된다고 생각했나 봐.
응. 왜?
얼굴 안 나오게 하려고.
어어어어.
간호사가 막 깨우자마자 기억이 나. 여기 꺼내가지고 마스크를 막 쓰니까 사람들이 아직 안 된다고 그래서.
응. 이거 해야 돼. 발 쑤셔야 돼. 발가락 차이.
아니 그냥 양말만 신겨줘.
자, 발 따뜻해?
어.
응?
남편밖에 <laughs> 발가락을 왜 쑤셔 자꾸만.
자, 됐어?
어.
오케이?
맛있는 거 사와.
넌 못 먹어.
뭐 쳐다보기라도 하게 들리는지.
그래. 알았어.
맛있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사왔네.
토깽 씨가 얘기한 대로 샐러드 먼저 먹고 피자빵에다가 미니버거.
너 샐러드도 좋아하는데 미니버거도 좋아하는데.
군침이 돌네. 어우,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거.
그래, 오빠 먹어. 그냥 난 부러워.
부러워요?
근데 오빠 먹어야지.
응. 근데 안 돼요. 일단은 쉬세요. 일단은 샐러드 한 입. 너무 맛있어. 음식의 소중함을 또 깨달아. 응? 다음은 피자빵. 너무 맛있어.
여러분 죽이 나왔어. 아, 그냥 흰죽이네. 요거는, 안 돼. <laughs> 반찬은 그래도 맛있는 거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제가 6시에 물을 조금 먹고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죽을 먹어도 된대요. 중간에 피곤해서 좀 자다가 일어나서 좀 초췌해도 이해해주세요. 아, 오빠 거 부러워. 율토니님 육회 비빔밥 시켰는데 모르고 숟가락을 엑스를 체크해가지고 지금 식당에 숟가락 빌리러 갔어요. 숟가락 빌려왔어?
예? 빌려왔어요. 야, 어때요? 꿀맛이죠?
근데 맛있다.
간장을 섞어요, 간장을.
싫어.
왜요? 간장 섞으면 더 맛있지.
아, 국이 맛있어, 국이.
응? 국이 맛있어요?
와, 넘길 때 아픈데?
아니, 어우, 조심해. 아니, 아까 전에 물 먹었을 적에는 맛 없었어?
맛 없었어.
물은 별로였어?
그냥 침 삼킬 때도 아프거든.
응.
우리 감기 걸렸을 때 목 진짜 많이 아플 때처럼. 그래서 물 꼴깍꼴깍 삼키는 게 너무 힘든데, 야, 밥이 힘들구나.
그러면 내일 일반식 먹을 적에도 이게 힘들 수가 있겠는데?
와,
왜? 완전 맛있어?
힘들게 먹어야 돼, 맛있는데. 아무튼 여러분, 저 수술 진짜 잘 끝났고 이제 밥도 잘 먹고 회복하고 집에 가서 다음 영상부터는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해치웠어요, 이거 수술.
자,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아, 오빠 한번 먹는 거 찍어줄까요?
걱정 많이 해주신 여러분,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음. 네.
덕분에 별일 없이 수술 잘 마친 것 같아요.
우산을 진짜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안 아파요. 뒷목도 아플까봐 목베개 갖고 왔는데 필요가 없어요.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희 식사 맛있게 할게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안녕.